하지만 나는 간헐적 단식을 꼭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성공을 하려면 반드시 어, 먹는 시간에 먹는 음식을 국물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. 수분을 충분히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국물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, 그 다음에 먹는 음식 안에서 비타민, 미네랄, 미네랄들이 충분히 들어있고 좋은 단백질이 들어있는 식사를 해줘야 됩니다. 네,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굶는 시간에 우리가 물은 마셔야 되거든요. 네, 체수분이 없으면 몸이 다 말라 비틀어져서 사막이 됩니다. 사막에서 여러분 살 수 있나요? 네, 우리 세포도 살 수가 없어요. 우리 몸속에도 사막이 돼버리면 세포가 살 수가 없어요. 네, 그래서 그 문제를 먼저 해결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간헐적 단식에서 굶는 시간 동안 반드시 물을 드셔야 되는데 맹물을 드시면 안 돼요. 소금물을 드셔야 됩니다. 네, 소금물을 마셔서 몸에 수분이 잘 흡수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수분 대사가 이루어지면서 음식을 조절하셔야지 간헐적 단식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